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
The train is now approaching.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타는 곳 이 번 홈으로 기장 시내운대 센텀 부전 방면 열차 도착합니다. 선로 가까이 서 계신 고객님께서는 안전선 안쪽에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타는 곳 이 번 홈으로 부전 방면 열차 도착합니다.
오! <clears throat>